지금 다른 알트코인들 반등 나오고 있는 코인들 많은데 아직 본피다는 출발하지 않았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급등 나오기 전에 담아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곧 언제 갑자기 출발할지 몰라요. 지금 당장으로서는 이동평균선 61선 보이시죠? 여기랑 여기를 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기가 현재 한 100원대거든요. 100원대. 여기를 뚫고 올라와서 캔들이 올라와야 그때 이제 하락 추세를 끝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당장으로서는 이렇게 갔다가 내려올 확률이 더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트들은 계속 실시간으로 잘 봐야 된다. 여기서 이제 매수세가 센지 매도세가 센지 실시간으로 잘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차트를 잘 볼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계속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브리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-2659-4904로 본피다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세요. 100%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. 지금 본피다 같은 경우 많이 내려왔어요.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본피다는 현재 시가총액 673억 원으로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. 바이낸스, 코인베이스, 바이비트까지 상장되어 있는데 이 정도 시가총액이면 낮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